자, 그래픽 관련 용어. 일단 말 그대로 그래픽에 관련된 용어들이 되겠는데, 첫 번째로 보이는 내용이 바로 렌더링이죠. 렌더링은 이제 많이 사용하는 명칭인데 바로 이거죠. 컴퓨터 그래픽에서 3차원 질감, 그러니까 그림자, 색상 농도 등을 줌으로써 사실감을 추가하는 과정. 그러니까 사실적으로 표현하는 과정이 되는 거죠. 렌더링은. 그죠? 3차원 질감 이런 거 추가해가지고 이제 사실적으로 표현하는 과정이 되겠고요. Dithering. Dithering은 뭐냐면 이제 표현할 수 없는 색상이 있다 그러면 그걸 갖다가 기존의 색상을 섞어가지고 비슷하게라도 만들어내는 거예요. 우리 예전에 이제 물감 갖다가 그림을 그리려고 하는데 물감이 똑 떨어졌어요. 예를 들어서 녹색 물감이 똑 떨어졌다 그러면은 녹색 물감 만들어낼 수 있죠. 뭐하고 뭐를 섞으면 되죠? 파랑하고 이제 노랑을 섞으면 녹색이 나오죠. 그런 식으로 이렇게 하는 거. 이제 기존의 색상을 섞어서 비슷한 색상을 내는 효과가 바로 dithering이고요. 그리고 interlacing. 자, interlacing은 우리 이미지 검색하면서 많이 보셨을 건데 이미지가 처음에는 뿌옇게 나와요. 한 번에 이제 표시하는 게 아니고 처음엔 뿌옇게 보여요. 뿌옇게 보이다가 천천히 선명해지는 그 효과, 이게 바로 interlacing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morphing. Morphing은 여기 영화에서 이렇게 많이 보셨을 건데 사물의 형상을 다른 모습으로 서서히 변화시키는 기법으로 영화의 특수효과에서 많이 사용을 하는 거죠. 우리 SF 영화 같은 거 보면은 터미네이터라든가 그런 영화들을 보면은 이제 그런 효과를, 이런 morphing 효과를 많이 만날 수가 있죠. 터미네이터하고 또 뭐가 있죠? 트랜스포머 하고 베놈, 이런 효과, 여기 그런 영화들에 적용된 효과들 중에 하나가 바로 이 morphing 효과죠. Morphing은 그거고, 모델링. 모델링이 나오고, 모델링은 렌더링의 전 단계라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사실감을 추가할 건데 질감, 농도 그런 걸 줘가지고 사실적으로 표현할 건데 어떻게 줄 것인지 정해주는 거예요. 모델링에서. 물체 형상을 컴퓨터 내부에서 3차원 그래픽으로 어떻게 표현할 것인지를 정해주고 정해진 내용에 맞게 사실감을 추가하는 과정이 바로 렌더링이죠. 그러니까 모델링은 그래서 렌더링 하기 전에 그 렌더링 어떻게 할 것인지, 사실감 어떻게 추가할 것인지를 정하는 과정, 정하는 단계가 바로 모델링이다 라는 거죠.
모델링은 렌더링의 바로 전 단계. 그리고 이제 anti-aliasing이라고 있는데, aliasing은 바로 뭐냐면 계단 현상이죠. 계단 현상을 완화시켜주는 거죠. 안티란 말은 무슨 뜻이 있죠? 반대한다, 막는다 그런 뜻이 있죠. 그러니까 계단 현상을 이렇게 완화시켜가지고 뚜렷하게 만들어주는 내용을 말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 그래픽 관련 용어에 대해서 좀 살펴보셨고, 자, 55번 문제서부터 보겠습니다. 55번. 이미지 가장자리의 계단 현상을 최소화해주는 그래픽 기법은 뭐예요? 계단 현상을 최소화시켜준다. 아까 뭐였죠? 바로 좀 전에 나왔던 내용이죠. 바로 anti-aliasing. 맞죠? 답은 몇 번? 4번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56번. 56번. 다음 중 멀티미디어 기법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1번 anti-aliasing은 맞아 틀려요? 2차원 그래픽에서 개체 색상과 배경 색상을 혼합하여 경계면 픽셀을 표현함으로써 경계면을 어떻게 부드럽게 보이도록 하는 거 맞죠? 1번은 맞는 내용이고, 그 다음에 2번은 뭐예요? 모델링. 모델링은 이제 컴퓨터 그래픽에서 명암, 색상, 농도의 변화 등과 같은 3차원 질감을 넣음으로써 사실감을 더하는 기법. 이건 뭐에 관한 설명일까요? 렌더링이죠. 모델링은 바로 이거를 어떻게 줄 것인가를, 이런 3차원 질감 등을 갖다가 어떻게 넣을 것인가를 정해준 단계라고 그랬죠. 모델링은 그래서 렌더링의 바로 전 단계. 답은 일단 그래서 2번이 되겠네요. 그죠? 3번 맞아요, 틀려요? 3번 맞는 내용이겠죠? dithering은 제한된 색을 조합하여 음영이나 색을 나타내는 것으로서 여러 컬러의 색을 조합 최대한 나타내주는 기법을 말하는 거고, 3 morphing은 한 이미지가 다른 이미지로 서서히 변하는 과정을 나타내는 기법 맞죠? 56번 답은 그래서 몇 번? 2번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57번 또 morphing에 관한 문제가 나왔죠. 다음 애니메이션에서의 morphing 기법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다 그럴듯한데 morphing 기법을 가장 잘 설명한 것은 무엇일까요? 다 그럴듯한데 가장 morphing의 설명과 가까운 건 뭐예요? 이 네 개 중에서 몇 번? 2번이죠. 그죠? 두 개의 이미지나 3차원 모델 간에 부드럽게 연결하여 서서히 변한 모습을 보여준 기법이 바로 morphing이 되는 거죠. 그래서 57번 답은 2번이 되는 거겠고요.
여기가 19번 그래픽 관련 용어가 되겠고, 마지막 제1과목의 마지막 챕터인 네트워크 접속 장비에 대해서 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 페이지 20쪽에 보시면 마지막 제1과목에 20번 나와 있죠. 네, 네트워크 접속 장비도 알아두실 필요가 있는데, 자, 말 그대로 네트워크 접속하는 데 필요한 장비들을 정리한 거죠. 자, 첫 번째 거부터 보면은 허브. 허브는 집선장치죠. 그러니까 회선이 이제 모이는 집선장치예요. 그러니까 네트워크에서 연결된 각 회선이 모이는 집선장치로서 각 회선을 통합적으로 관리하는 방식이다 이거죠. 허브란 말은 뭐 모인다, 연결한다 그런 뜻이죠. 그러니까 물류 허브란 말 들어보셨, 물류가 모이는 곳이죠. 물류가 화면이 왜 꺼졌죠? 자, 20번 이제 다시 볼게요. 허브부터 보면은 허브라는 거는 이제 집선 장치를 말하는 거고, 각 회선이 모이는 집선 장치로서 이제 각 회선을 통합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장비가 되는 거고요. 허브는. 라우터. 라우터는 뭐냐면 데이터 전송을 위한 최적의 경로를 찾는 장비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 경로가 있겠죠. 통신하는 데 필요한 경로가 이렇게 있는데, 예를 들어서 지금 이 강의실 내에서도 이 강사 PC하고 저 끝에 있는 PC까지 갈 수 있는 경로가 되게 많겠죠. 이렇게 찔러서 가는 경로도 있을 거고, 이렇게 지그재그로 가는 경로도 있을 거고, 삐용 돌아서 가는 경로도 있을 거고, 여러 경로가 있을 거예요. 그 경로 중에서 여러 경로가 있는데 가장 최적의 경로를 찾아주는 거죠. 라우터라 불리는 친구는 바로 최적의 경로를 찾아주는 장비다. 최적의 경로란 말이 나오면 그 라우터가 되는 거죠. 그리고 브릿지. 브릿지는 연결해주는 거죠. 브릿지가 무슨 뜻이에요? 다리. 다리인데 무슨 다리냐면 두 개의 근거리 통신망을 연결하는 다리. 우리 다리가 실제 생활에서 다리가 어떤 역할이에요? 우리 몸의 다리 말고 교각, 교량 보면은 우리 이제 길 가다 보면 여러 가지 교량을 많이 볼 수가 있는데 그 교량의 역할은 뭐죠?
연결해주죠. 연결해주고 하천을 건널 수 있도록 연결해주는 역할을 하죠. 그래서 그런 교량 역할을 하는 거죠. 두 개의 근거리 통신망 간에 연결해주는 그 역할. 그래서 브릿지는 그런 역할을 하는 그 친구고, 브릿지랑 또 이렇게 헷갈릴 수 있는 내용이 바로 게이트웨이라는 건데, 게이트웨이도 연결시켜줘요. 이거는 근데 브릿지는 두 개의 같은 근거리 통신망을, 종류가 같은 근거리 통신망을 연결할 때 쓰이는 거고, 게이트웨이는 여기 나와 있죠. 다른 네트워크끼리, 그러니까 두 개의 네트워크가 종류가 달라요. A라는 네트워크가 있고 B라는 네트워크가 있다면 그 두 개의 네트워크가 서로 종류가 달라요. 방식이 달라요. 그랬을 때 그 두 개를 연결할 수 있는데요. 바로 이 게이트웨이라는 걸 이용해서. 여러분들 게이트웨이의 게이트가 무슨 뜻이에요? 게이트. 게이트, 큰 대문, 관문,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죠. 네트워크에서 다른 네트워크로 들어가는 관문의 기능을 수행하는 지점 말하며, 자, 관문을 통과하면 종류가 바뀐다는 얘기죠. 관문을 통과하면. 여러분들 그 톨게이트 아시죠? 톨게이트가 뭐야? 톨게이트. 고속도로에 진입하면 톨게이트가 있죠. 아니면 고속도로에서 빠져나올 때 톨게이트가 있는데, 톨게이트를 지나면 뭐가 바뀔까요? 뭐가 바뀌어요? 도로의 종류가 바뀌어요. 그러니까 고속도로 진입하는 시점에서 보면은 그 전까지는 어때요? 도로가 무료 도로죠. 근데 톨게이트를 통과해서 고속도로를 진입하면 어떻게 돼요? 그 다음부터 뭐 해야 돼요? 돈이 카운트가 되죠. 요금이 카운트가 돼요. 그죠? 하이패스 많이 달고 다니시죠? 하이패스가 자동으로 계산해주죠. 이제 계산해가지고 자동 결제가 되도록 되는데, 어쨌든 진입한 영업소 톨게이트에서 목적지까지 딱 가가지고 빠져나오면 알아서 지가 요금을 계산해줘요. 그래서 요금을 내는 도로가 되는 거고, 그 기간, 그 구간 동안에는 도로가 이제 종류가 요금을 내는 무료 도로로 이렇게 운영이 되는 거죠. 그리고 또 톨게이트 또 빠져나가면은 또 뭐가 돼요? 다시 이제 도로 종류가 뭘로 바뀌어요? 무료 도로로 바뀌는 거죠. 그래서 관문을 통과하면 종류가 바뀐다 이거죠. 도로의 종류가 바뀌어요.
자, 그럼 게이트웨이랑 그 브릿지를 구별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종류가 바뀐다 안 바뀐다 그걸 생각하시면 구분하기가 편한데, 여러분들 다리 건너면 행정구역은 바뀔 수가 있는데 동네가 바뀔 수 있죠. 행정구역 바뀔 수는 있지만 그건 안 바뀌죠. 바로 도로의 종류는 안 바뀌어요. 다리 건너도, 그죠? 자, 그런데 그 다리를 건너도 도로의 종류는 그대로 가는 거고요. 그죠? 그대로 이제 안 바뀌고 그대로 가는데, 그 톨게이트 통과하면 어떻게 돼요? 톨게이트 통과하면 도로의 종류가 바뀌어요. 그죠? 바로 그 톨게이트 게이트가 바로 요 게이트 맞죠? 같은 게이트요. 그죠? 톨게이트도 관문, 얘도 관문. 그러니까 종류가 바뀌는 무슨 역할? 관문의 역할을 수행한 것이 무엇이다? 게이트웨이. 톨게이트랑 진짜 다리를 생각해서 연결해서 생각해 보시면은 두 개가 좀 이렇게 구분이 좀 되실 거예요. 브릿지하고 게이트웨이의 차이점. 이 두 개를 거꾸로 생각할 수도 있는데 두 개를 거꾸로 생각하지 않도록 잘 정리를 해주시기 바라고, 그 다음에 리피터라는 장비가 있는데요. 리피터라는 말은 반복한다는 거죠. 무엇을? 신호를 반복해서 보내는 거예요. 끝까지 갈 때까지. 우리 신호에는 어떤 속성이 있어요? 신호의 속성. 신호의 속성은 감쇄 현상이 있죠. 거리가 멀어지면 감쇄가 돼요. 점점 감쇄가 되면서 너무 멀리 떨어져 있으면 소리가 안 들려요. 그런데 그걸 갖다가 신호를 새로 계속 반복해서 재생시키거나 출력 전압을 높여가지고 신호가 끝까지 갈 수 있도록 해주는 장비 바로 리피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장비, 그러니까 네트워크 장비에 대해서 살펴보았고요. 58번 문제를 다 같이 보시죠. 58번. 바로 나왔죠. 네트워크에서 디지털 신호를 일정한 거리 이상으로 전송시키면 신호가 감쇄되므로 디지털 신호의 장거리 전송을 위해서 수신한 신호를 재생하거나 출력 전압을 높여서 전송하는 장비는 무엇일까요? 바로 리피터죠. 좀 전에 한 거 2번 리피터가 답이 되는 거죠. 58번 답은 그래서 2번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59번. 다음 네트워크 장비인 게이트웨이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자, 1번 보면은 1대1 통신을 통하여 리피터와 동일한 역할을 하는 장비다. 게이트웨이가 과연 그럴까요? 아니죠. 2번은 데이터의 효율적인 전송 속도를 제어하는 장비다. 이것도 아닌 것 같고, 그죠? 3번 컴퓨터 네트워크를 연결한 장비다. 1번, 2번, 3번은 보니까 모뎀에 관한 설명 같네요. 그죠? 모뎀. 그러니까 모뎀이라고 들어보셨죠? 모뎀이 뭐야? 모뎀. 모뎀은 바로 그러니까 통신할 때 필요한 장비가 되는 거죠. 모뎀에 대해서 잠깐 소개를 해드리면은, 모뎀은 이제 뭐냐면, 이 컴퓨터는 무슨 기기죠? 보통은 이제 디지털 기기죠. 컴퓨터 자체는 디지털 기기고, 우리 통신할 때 필요한 케이블이 있죠. 케이블을 연결하면 케이블 자체는 뭐야? 케이블은 아날로그 장비예요. 케이블 자체는. 그래서 케이블 통해서 신호를 보내려면은 신호를 바꿔줘야 되죠. 종류를 바꿔줘야 돼요. 왜냐하면 컴에서 나가는 신호는 무슨 신호일까요? 디지털 기기니까 당연히 디지털 신호겠죠. 그거를 바꿔줘야 돼요. 무엇으로? 아날로그로 바꿔줘야 돼. 그래야 신호가 아날로그 장비인 케이블 통해서 간다는 소리죠. 다시 이제 회선 통해서 이제 전달된 신호가, 아날로그 신호가 다시 목적지에 갔을 때 그게 또 바뀌어야 돼 또. 왜냐하면 목적지 컴퓨터 또한 이제 뭐예요? 거기 또 마찬가지로 무슨 장비냐면 디지털이죠. 그러니까 아날로그 신호로 간 애를 갖다가 다시 받는 입장에서 뭘로 바꿔줘야 돼요? 그 신호를 디지털로 바꿔줘야 돼요. 그 역할을 하는 애가 바로 모뎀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모뎀이 하는 역할을 말하는 거예요. 1번, 2번, 3번은. 그럼 이제 정답은 몇 번일까요? 게이트웨이니까 뭐요? 4번이 답이 되는 거죠. 서로 다른 네트워크 간의 데이터를 주고받기 위한 장비다. 1번, 2번, 3번은 모뎀에 관한 설명인 것 같고, 그 다음에 60번. 대망의 60번이죠. 드디어 이제 제1과목의 마지막 문제인 60번이에요. 자, 다음 중 정보통신에서 네트워크 관련 장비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1번을 보면은 뭐라고 써놨죠? 1번 라우터. 네트워크를 구성하기 위해 반드시 필요한 장비로서 정보 전송을 위한 무엇을? 최적의 경로를 찾아주는 장비가 바로 무엇이다? 라우터죠. 아까 나왔었죠? 라우터. 1번 맞아 틀려요? 맞는 거죠? 2번은 맞는 거죠. 각 회선을 통합 관리하는 장치가 바로 허브가 되겠고요.
3번 브릿지. 네트워크를 구성할 때 디지털 신호를 아날로그 신호로 변환하여 전송하고 다시 수신된 신호를 원래대로 변환하기 위한 전송장치 뭐라고 그랬죠 아까? 모뎀. 3번은 바로 모뎀에 관한 설명이죠. 그 브릿지는 뭐였어요 여러분? 브릿지. 브릿지는 다리, 즉 무슨 다리냐면 두 개의 근거리 통신망을 연결하기 위한 장치가 되는 거죠. 브릿지는 바로 이제 그런 장치가 되는 거고, 답은 그래서 몇 번이 될까요? 3번이 되겠네요. 그래서 4번은 게이트웨이, 아까 설명드렸던 내용이죠. 한 네트워크에서 다른 네트워크로 들어가는 입구, 즉 관문 역할을 하는 장치로서 근거리 통신망과 같은 하나의 네트워크를 다른 네트워크와 연결할 때, 그러니까 종류가 다른 두 개의 네트워크를 연결할 때 뭘 쓴다? 바로 게이트웨이를 쓴다라는 거죠. 답은 그래서 3번이 되는 거고요.